안녕하세요. 머니시크릿입니다. 십조짜리 신공항 십칠 년째 표류하는 경전철, 착공조차 못한 지티엑스. 도대체 대한민국 공공사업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? 오늘은 대형 건설사들이 정부 발주 공사를 외면하는 진짜 이유, 그 충격적인 배경을 들여다보겠습니다. 일부 가덕도 신공항 포기 선언. 최근 국토교통부가 추진 중인 가덕도 신공항 부지 공사가 난관에 부딪혔습니다. 사업비 십조 원 규모의 이 초대형 프로젝트에서 현대건설 컨소시엄이 철수한 건데요. 이유는 단 하나, 현실성 없는 공사기간과 낮은 사업비. 입찰 당시 여든네 개월로 제시된 공사기간은 실제로는 이 년 이상 더 필요하다고 판단됐고, 공사비도 일조 원을 추가해야 한다는 입장이었습니다. 하지만 국토부는 이를 거부했고 결국 수의계약은 중단. 사업은 다시 출발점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. 이 부 지티엑스 비 착공 지연. 그뿐만이 아닙니다. 인천 송도에서 서울역을 거쳐 남양주 마석까지 연결되는 지티엑스 비노선. 착공식은 이미 일 년 전에 했지만 아직 실착공도 못했습니다. 왜일까요? 디엘이엔씨, 롯데건설, 현대건설 등 주요 건설사들이 줄줄이 이탈했기 때문입니다. 사업비가 턱없이 부족하다는 이유였습니다. 지금은 중견 건설사들이 투입된다는 이야기도 나오지만 이천삼십 년 개통 목표는 사실상 물 건너간 상황입니다. 삼 부 위례신사선 십칠 년 표류. 여기에 위례신사선도 빠질 수 없습니다. 이천팔 년 위례신도시가 기획되면서부터 추진됐지만 벌써 십칠 년째 첫 삽도 못 뜨고 있습니다. 삼성물산, 지에스건설 등 대형 건설사들이 수익성 부족을 이유로 손을 뗐고, 서울시는 공사비를 올리고 조건을 완화하며 수차례 입찰을 시도했지만 결과는 모두 유찰. 현재는 민간 투자에서 재정사업으로 전환을 검토 중입니다. 그 사이 시민들은 매일매일 불편을 감수하고 있죠. 급기야 위례 주민들은 궐기대회와 서명운동까지 시작했습니다. 사부 공공사업 붕괴의 핵심 원인. 이 모든 문제의 공통점은 뭘까요? 바로 현실성 없는 공사비입니다. 과거엔 공공공사는 안전한 먹거리로 여겨졌지만 이제는 하면 할수록 손해보는 구조라는 겁니다. 한 건설사 관계자는 계산기를 두드려보면 지으면 마이너스라며 공사비를 제대로 책정하지 않으면 앞으로도 수주 포기는 계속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대로 가면 국가 기반시설 구축이 마비될 수 있습니다. 정부의 공공사업 추진 방식 과연 이대로 괜찮을까요? 지금까지 공공공사 기피 현상의 민낯을 살펴봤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경제건설 이슈를 빠르게 만나보세요.